이게 골프, 예를 들어서 농구를 생각해 봅시다. 어, 일정한 코트 안에 있잖아요. 요 안에서 이루어지는 일이잖아. 근데도 농구도 뭐 워킹, 더블, 파울 뭐 이런저런 룰이 굉장히 많죠. 축구도
모든 스포츠들은 다.
예, 다 룰이 있죠. 근데 만약에 농구를 이렇게 들고 뛰면 안 된다는 룰이 있는데 누가 막 들고 뛰어. 그럼 재밌을까? 그걸 안 지킨다 그러면, 아, 난 내 맘대로 할 거야. 나 즐거우면 좋아. 그냥 내 맘대로 할 거야. 막 그러면 <laughs> 들고 뛰어가서 이렇게 넣고 막 이러면. 그러니까 룰이라는 것은 모두가 나만 즐거운 게 아니라 모두가 즐겁기 위한 약속이죠. 약속이잖아요. 이렇게 하기로 하자라고 정한 거잖아요. 근데 농구 코트가 이만한데 축구장은 이거보다 좀 굉장히 크죠. 이게 한 백 미터 정도 되고 이게 한 팔십 미터 되나? 나 정확히 모르겠는데 요 정도면요, 골프장에 쇼트홀 하나 정도 면적이에요, 이게. 그러니까 보통 우리가 십팔 홀짜리 골프장이다 그러면 이런 게 쇼트홀이니까 롱홀까지 계산해 보면 이런 게 한 삼십 개 있다고 봐야죠. 그러니까 보통 골프장 하나의 면적을 우리가 삼십이만 평, 십팔 홀 기준으로 삼십이만 평 정도 돼요. 웬만한 대학 캠퍼스 하나, 큰 캠퍼스가 아니고 웬만한 규모의 캠퍼스 정도 하나 크기거든요. 이 안에서 이루어지는 이 광대한 어떤 데서 이루어지는 어떤 게임이란 말이에요. 그러니까 그 어떤 스포츠보다도 룰이 굉장히 많아요. 그리고 야외에서 이루어지는 거잖아요. 이거는 정규화된 나무바닥이든지 뭐 콘크리트 바닥이든지 바닥이고, 얘는 잔디고, 그리고 일정한 평지에서 이루어지는 거잖아요. 근데 이거는 뭐 undulation에 뭐 산에 모래에 물에 뭐 이런, 굉장히 골프라는 건 어떤 자연 환경에 가까운 조성이 되어 있는 거잖아요. 정원처럼. 굉장히 복잡해요. 그러니까 rulebook이 실제로는 뭐 알엔에이 규정집 뭐 이런 거 이런 거 보면은 막 이만큼 된단 말이죠. 우리가 그걸 다 알 수는 없죠. 그렇지만 골프를 즐긴 이런 데서, 이 넓은 데서 야외라는 환경에서 또 이게 기후가 변화하고 날씨도 막 이런 조건 속에서 우리가 모두가 즐겁기 위해서는 어떤 약속이 있다라고 하는 거죠. 그래서 저는 어떻게 생각하냐면 골프 백에 간단하게 좀 요약해 놓은 rulebook 같은 게 있어요. 재밌게 만들어 놓은 것도 있고, 그래서 소책자로 만들어 놓은 것도 있고, 그래서 그 rulebook, 우리가 보통 북이라고 얘기하는데, 간단한 좀 요약본, 간단한 rule book 같은 것은 골프 백 안에 하나 좀 들어 있어야 된다. 그리고 왔다 갔다 하면서 심심할 때마다 조금씩 조금씩 보면서 조금 공부할 필요가 있어요. 그리고 내 맘대로 하는 게 아니라 좀 같이 라운드를 하는, 같이 동반하는 상급자가 있다든지 하면 수시로 묻고, 이런 경우는 뭐 예를 들어서 내놓고 쳐 이러지만 원래는 어떻게 해야 되는 건지에 대한 얘기를 자꾸 듣고 묻고 라고 하는 게, 그래서 이게 예를 들어서 우리가 농구를 할 때 처음에 배우면 워킹 더블이 되게 복잡한 룰이잖아요. 사실 이렇게 튀기면서 몇 걸음 이상 가면 안 된다. 근데 어느 정도 익숙해지면 사실은 뭐 그게 가끔 실수는 하지만 그게 불편해서 농구 게임이 안 되진 않잖아요. 다 몸에 익어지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이런 골프가 얘기하는 룰 중에서 기본적인 어떤 한 이십 가지 정도 되는 그런 룰들은 몸에 배야 되는 거예요. 몸에 배야 된다. 그래서 룰은 꼭 지키려고 뭐 다 백 퍼센트 다 지킨다는 건 쉬운 일은 아니지만 지키려고 노력한다. 이게 정답 아닐까요? 가능한 한 룰을 좀 스터디하고 공부하고 룰하고 친해지고 가능하면 룰에 준거해서 골프를 하려고 노력한다. 평생. 이게 정답인 것 같아요. 다 지킬 수는 없고, 이 정신은 어디 가는 게 아니죠. 모두 즐겁게 한 약속이다. 그러니까 개정이 된다라고 하는 거는, 룰이 개정됐다는 건 보다, 어, 현실이 바뀌니까 그 현실에 맞게 더 사용자 편의성을 고려해서 바뀌는 거지, 더 어렵게 아니면 더 이 골프를 즐기는 일반적인 골퍼들이 더 불편하게 만들기 위해서 개정되는 건 아니에요. 대부분의 개정의 방향성을 보면. 그래서 또 뭐 재밌잖아요. 연초에 올해 새롭게 바뀐 규정이 뭐 있다 그러면 그걸 또 좀 한번 읽어보고 공부하고. 그러니까 그거를 골프와 무관한 어떤 일로 생각하면 안 되는 거죠. 농구를 즐긴다 그러면 농구의 규칙을 이해하고 익혀야 되는 것처럼, 축구도 그런 것처럼, 볼링도 그런 것처럼, 탁구도 그런 것처럼, 골프도 그런 것들을 좀 이해하고 익히는 것을, 어, 귀찮아하면 안 된다라고 생각하는 거죠. 알겠습니다.